가자 가자. 엄마 안녕. 엄마 안녕하자. 엄마 안녕. 여기서 살 거예요. 엄마 가세요.
그래.
안녕.
주디 가자.
주디 가자.
같이 가자, 주디. 돈가스 먹으러 가자.
나빠.
<laughs> 돈가스 먹으러 가자, 주디.
너무해.
어서 와.
안녕하세요.
주디야, 외할머니야. 외할머니.
주디.
외할머니입니다.
주디야, 잔뜩 쫄았어? 괜찮아요? 우리 주디?
까만 뭐 씨앗인데 그랬을 거야.
엄마야, 주디.
음.
지금 완전 쫄았어. 꼬리 내려간 거 봐.
나한테 엉덩이 댔어.
주디야, 이리 와.
꼬리 흔든다.
꼬리 흔든다.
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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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꼬리 흔든다.
음, 좋았어, 좋았어.
새로운 사람 좋은가 봐.
아이고, 그랬어. 음, 음,
신났어, 신났어.
할머니 좋대.
음. 깡깡깡깡. 주디, 놀아, 놀아. 이리, 어? 쭈쭈쭈쭈쭈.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재밌어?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좋아라.
지금 너무 좋아한다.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아니, 엄마 너무 좋아한다.
안녕.
주디, 너 그렇게 외할머니 좋으면 여기서 살아.
가자. 주디 가자. 진짜? 진짜? 여기서 살까 주디? 가자 가자.
원.
엄마 안녕. 엄마 안녕하자. 엄마 안녕. 여기서 살 거예요. 엄마 가세요.
그래.
안녕.